행한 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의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267장 밀라 공략 영상이에요. 아마 이 영상이 카니지 중에서는 최저 스펙 공략 영상이 될 텐데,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 카니지가 몸이 약해서 컨트롤로 최대한 안 맞고 딜을 해야 된다. 그리고 밀라만큼은 생각보다 명중보다는 딜이 우선시가 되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영웅 무기를 꼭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영웅 무기가 희귀 고강보다도 입강 공 스탯이 높기 때문에 영웅 무기를 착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추가로는 방어구에서 명중 올려주는 장갑 투구, 이건 두 번째고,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귀걸이, 반지, 팔찌, 벨트 이 네 개를 축으로 바꿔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저는 반지는 명중 6이 여기 붙기 때문에 축이 굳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두 개 목걸이랑 반지 빼고 전부 축으로 세팅해줬고요. 지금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게 6강 축복 세트니까 꼭 이렇게 맞춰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부장품은 8849 노란색 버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밀라에서만큼은 명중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공격력이 조금 더 여유가 있었어요. 평소에는 스킬 공격력을 착용하지만 이번 밀라에서만큼은 일반 공격력을 착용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격력 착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스킬 부분에서는 여기서는 제가 처음에 들어갈 때 수동으로 입장해 주시고, 그리고 쓰지 않는 스킬이었던 게 이 영혼의 안식이었습니다. 이게 단일 타겟으로는 그렇게 좋은 스킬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영혼의 안식은 빼줬습니다. 그리고 버프 물약 5개 다 챙겨주시고, 그렇게 해서 입장해서 공략한 영상 같이 보실게요. 자, 일단 처음에 아드레날린 버프부터 받겠죠. 받자마자 바로 입장해주고, 여기서 들어오고 바로 정조준 버프 스킬, 그 다음에 사격의 달인 켜줍니다. 그러면서 마나 회복을 하면서 뛰어갈 거예요. 그 대신 여기 쓸 때 저는 지금 사격의 달인을 먼저 쓰고 정조준 썼는데, 정조준 쓰고 사격의 달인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사격의 달인이 15초 이내에 스킬 두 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걸어가면 좀 빡빡해요. 그래서 사격의 달인을 좀 더 늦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 스킬 이름을 좀 헷갈려가지고 이 숫자 번호로 말씀드릴게요. 들어오시면은 이제 사격의 달인 버프 효과를 받고 2번, 3번을 연달아서 써줍니다. 써주고 광역 스킬에서 벗어난 다음에 딜 해주고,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장판이 은근 판정이 후해요. 그래서 웬만하면 한 발짝 더 떨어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보시면 원 밖에 있는데도 이게 맞더라고요. 이렇게 맞죠. 그리고 지금 밀라가 할퀴기 같은 스킬을 쓰잖아요. 첫 패턴 때 이거 쓰고 바로 쫄몹 소환하니까 쫄몹 나오면은 바로 거리 벌려주시고, 그리고 이쪽 장애물 보이시나요? 이 장애물을 이용해서 밀라 꼬봉을 좀 뺑뺑이 돌리거나 아니면은 저한테 붙지 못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장애물 이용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방금 나왔던 그 기모면서 달려드는 스킬이 있는데 꼬봉이, 이거는 웬만하면 안 맞는 게 맞아요. 이건 진짜 맞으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사격의 달인이랑 그리고 2번, 3번 스킬을 계속 연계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꼬봉 나오는 패턴 이거 익히셔야 돼요. 이 나오면 바로 빼고 거리 벌려주고, 꼬봉이 돌면서 저 못 때리죠. 그리고 저 할퀴기도 진짜 맞으면 안 되는, 저거 밀라, 특히 카니지는 밀라랑 절대 붙어있으면 안 됩니다. 밀라가 평타도 굉장히 센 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맞게 계속 거리를 벌려주면서 kiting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7초에서 8초 남기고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고, 여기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가 명중보다는 깡공을 챙겨줘야 된다. 그리고 스피라 같은 경우에 제가 스킬 공격, 물론 여기 일반 공격에 영웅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스킬 공격력을 했을 때도 일단 1초 남기고 클리어를 할 수 있었는데 제가 공략 영상을 찍으려고 일부러 클리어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스킬 공격력이랑 일반 공격력은 한 4, 5초 정도 클리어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장비 템 세팅은 여기서는 영웅 무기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악세에서 이번에 6강 축 해줬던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. 이게 크게 작용한 것 같으니까 여러분도 악세 6강 축복 지금 가성비 좋으니까 꼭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명중 뭐 부족하신 분들은 명중 맞춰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제가 지금 12강 축 2가 있는데 거기가 명중이 20 더 높을 거예요. 근데도 불구하고 영웅이 더 좋았다는 거. 그만큼 명중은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. 아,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참고로 저는 이 3tier 영웅에다가 탈 것은 그냥 이거는 뭐 1, 2tier 이렇게 탈 것 가져갔습니다. 이거 궁금하신 분 많더라고요. 일반 공격력이 좋아요, 스킬 공격력이 좋아요, 공격력이 좋아요 이러는데 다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그냥 티어 높은 게 더 좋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카니지 밀라 공략이 영상이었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, 행빠.